나 언제 가 그래서?
이거 저번처럼 돈 묻어야 돼.
맞지? 돈 묻으면 무조건 간다 다들.
윤동주 봐라 눈깔 돌아서라도 그냥.
광주를 찍고 여수로 갈 거예요. 나를 위해 산 건 아닌 것 같은데.
야.
오랜만입니다.
하이로.
갑시다.
갑니다. 왜?
요즘 V 하길래.
모르지 너네.
딱 봐도 모를 것 같아, 쟤네. 뭔지 알아?
이거잖아.
이거 약간 그거잖아. 이거 더 옛날이야. 크라우제 이거. 야 근데 비주얼 뒤져 진짜.
한번 보여줄래? 봐봐.
확실히 비싼 데가.
3만 원? 안 돼? 한 2만 원은 먹어야 좋아. 18,000원까지. 2만 안 돼.
아 네가 뭔데 지랄해.
뭐 먹을까?
어.
맥주 안 돼요?
맥주 통제. 어디서 맥주 마시려고? 하이로.
풍선처럼 걸어.
아직 아니야. 왜 이렇게 얼굴 부었냐? 이거 찐 거요.
50분을 넘으셨습니다. 3층으로 와봐.
여기 여수 맞죠? 바다도 하나도 안 보이고. <laughs> 김항주가 무한 리필 가자. 안녕하세요.
백반은 14,000이고 꽃게장은 3만 원이거든.
아, 그러네. 빵으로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? 어.
정식? 어.
3만 원짜리?
아, 14,000짜리. 잘 먹습니다.
감사합니다. 와.
맛있어? 응?
이번 주 첫 끼야?
오늘 첫 끼인데?
오늘 첫 끼야?
응. 너무 재밌니?
근데 여수의 명물 같은 건 아니잖아. 오케이.
야, 질중아 케찹 뭐 있냐, 케찹? 케찹 필수지, 임마. 나 이거 종이 주면 안 돼?
와우. 내가 먹방 찍으러 온 것 같다. 이제 좀 여수 같구만. 여기서 딱 소주 먹으면 돼.
좋다 근데 진짜. 옛날에는 이쪽이 다 그거였어 거리.
어.
거리여서 지금은 쫄로 바뀌었다 했어. 한 곳으로 모아놨대. 어 호텔식이었어. 자리 없는데요?
존나 걸었는데 자리 없는 거야.
아씨.
오 이게 다 우리 거라고?
왜? 야, 개 넓다. 야, 괜찮네. 오.
뭐 씹을 거 없나? 원래 애용 처먹어야지. 그러지 않냐? 나 진짜 애용 뭐 하루에 네 끼씩 처먹는다.
아, 지금 근데 먹은 지 얼마 안 되셨잖아요.
아 너는 그만 처먹어라. <laughs> 넌 그만 먹어도 될 거야. 이건 뭐야?
와우. 이거 다 먹을 수 있어?
내 말. 진짜 개지려. 와 새우살 미쳤다. 새우살 뭔지 모르지? 너는 삼겹살 먹어.
야, 내 고기는?
여기 여기 있냐 삼겹살. 김항수 뭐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은데, 진짜.
아 저 새끼 그냥 어서
아, 원래 이런 거 안 하는데 진짜로.
잘한다.
느낌 알잖아.
아, 진짜?
어.
허니 솔트 뭐야?
가자. 짠.
어!
있네? 여기가 벌써 치킨 나오는데?
아, 너무 맛있다, 근데.
맛있다.
아 너무 맛있다. 야, 태준 울산 가서 한 번 더 사고 갔더냐?
와, 야.
뭐하냐?
한우 먹었는데 이거 먹으면 맛있겠냐?
너 그거 먹어. 뭐 40kg 찔 것 같은데?
고기 이제 마지막이다.
어.
와우.
우리 아직 배고프다.
아, 이거 있어, 이거, 이거.
그 뭐야?
불고기인데 이것도 꺼먹는 거야.
지 장비 다 가져와서 고기도 지 돈으로 다 안 가서 지 혼자 사 집에서도 먹어도 되는 거요. 그런데도 한마디씩 일하를 하면서
가운데, 가운데, 가운데.
잘 먹겠습니다.
짠.
짠.
우리 회사 복지 진짜 없는데 괜찮은 거 딱 하나 있어. 우리 회사 리조트가 있거든. 있어.
응 거기 가자.
응, 거기 가자, 그러면.
그럼 거기 가자. 1년에 아니 바로 물타기.
혼자 해야지.
김항주 어디 있어?
조금만 더 먹자. 만취야.
남의 거 지웠어. 존나 인성.
그다음에 그다음에 이긴 해.
내가 30살
진짜. 어, 그게 제일 심해.
난안 소리 3년이지.
야자 시간에. 야, 근데 그
보고 있어 그래 나는.
근데 우리 그래서 낭만포차 가?
가야지. 여수 왔는데 바, 밤바다 앞에서는 먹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? 광주야 오늘 어때 재밌어?
아 오늘 개꿀잼.
부셀정 부셀정 지목을 왜 올려? 너무 좋은데? 여러분 저희 낭만포차 왔습니다.
와 사람 꽤 많다.
광주 아니면 안 돼.
이제 인트로 땄으니까 가자.
야 잘 잡았지? 가자.
나 오늘부로 술 끊는다. 나도 오늘부로 술 끊는다.
난 내려줘. 나 여기 술 일장 아니야.
아니야 진짜?
술 너무 많이 마셨어. 우리 지금 몇 병째야.
진짜 레알 게임.
하나가 4만 원이야?
오.
그래. 어?
나 깜짝 놀랐어.
그게 누가 손을 쉽게 내.
아 고등학교 생각난다. 진짜로야.
맞아?
아직 아직.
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.
가위가위보. 나가겠다 나가겠다.
여기 어디야?
최악이다 최악.
방금 쏟았어. 야, 니 거야 이거.
야 이거 최악이다. 아 이 새끼 왜 이래?
동준 취했다 했는데 씨발 내가 취했나 봐.
나 취했나 봐.
안 취한 애 없다. 그게 문제다.
아니요, 취한 거 아니야.
잘 자요.
오케이, 너도 쿡밤.
잘 자요. <laughs> 이빨 닦으면 잘 자세요.
자자.
잘 자요.
누구세요?
결국 커피를 먹습니다. 남은 생존자 두 명입니다. 여기 이렇게 바다가 보이는 카페예요. <laughs> 4시간 20분 버스를 타고 가야 되기 때문에 커피를 먹고 가겠습니다. 아직도 술이 안 깼구나. 재밌었다. 너 폭행과 술로 가득 찬 하루였어.
코끼리는 뚜두둥 다 네가 했잖아.
I'm looking for something new. Not sure what hope to find it soon. Not trying to complain.
지금 야, 여기 완전 외국이야. 그냥 외국이라니까? 아닌가? 여기는 여수입니다. 이제 여수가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.
I risked it all. I played it safe.
집에 가기 20분 전.
And it don't matter, the outcome stays the same.
내일 출근 안 했으면 좋겠다. 하루만 더 있게.
Nothing lost, nothing gained.
좀 이 여유를 좀 즐기고 싶어.
I could just use a change.
난 내일 출근 안 하면 모텔이라도 잘 생각했어 여기서.
진짜 나도.
A little up, a little down.
재밌었다. 여수 여행.
A little lost, a little found. A little hope, a little doubt. And I may be wrong, but I wanna believe in changes somewhere in between. Drunk at a bar or singing in church. I've walked away from both feeling worse, disappointed and ashamed. Man, I could use a change. And every day.